바다의 고온이 태풍의 강도에 미치는 영향을 처음으로 수치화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태풍이 30도 이상의 고온 해역을 통과할 경우 태풍의 강도는 35% 증가하고 강수량은 평소의 2배가 된다고 합니다. 북태평양 지역에서 두 개의 태풍이 축이 강도가 비슷한 속도 20.5m S로 발생한 위성 이미지입니다. 태풍 미탁은 중심기압 965 HPA, 최대 강도 초속 46.3m로 처음보다 2배 강해진 반면 태풍 타림은 중심기압 935 HPA, 최대 강도 초속 61.7m로 3배나 더 강력했습니다. 이 두 태풍의 강도 차이는 해수 온도에 의한 것입니다. 태풍 탈림은 당시 30도 이상의 고온 해역인 오키나와 인근을 지나갔습니다. 실제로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1982년 이후 발생한 312개의 태풍 분석 결과에 따르면 축이 강도가 유사한 태풍이라도 고온 해역을 지나면 강도가 더 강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 해역을 지나가는 태풍의 평균 최대 강도는 초속 40.5m였으나 30도 이상의 고온 해역을 통과한 태풍은 초속 54.9m로 약 35% 강해졌습니다. 또한 태풍 중심부의 강수량도 평균 2배 많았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양위성센터의 박명숙 책임연구원은 태풍과 고온 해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처음으로 수치화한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지구와 환경 커뮤니케이션에 게재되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향후 인공지능을 활용한 태풍 강도 예측 및 대응체계 구축의 기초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